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보시면 그 최근 판례입니다. 우리 교재의 가장 최근 판례가 이천십 년, 십일 년 판 정도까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최근 판례 중에 중요한 판례만 엄선을 해서 어, 이천, 이천, 예를 들어서 이천십 년도부터 현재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어, 이천이십 년도 초 판례까지 예, 여기 전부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최근 기출문제는 우리 교재에 없는 판례도 몇 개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총 정리해서 추가를 합니다. 추가를 하는데, 음, 여기 보시면 요 이천팔 년도 판례잖아요. 물론 요건 교재에 있습니다. 기본 교재에 있는데, 요거는 이제 순서대로 우리 편제 민법 총칙, 아, 편제의 순서대로 차례대로 차례 기준으로, 예. 뭐 법원이 제일 먼저잖아요. 법원. 음. 음, 그리고 신의칙 뭐 이렇게 일 조, 이 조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음, 소멸시효까지, 음, 이렇게, 예, 순서대로, 예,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번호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쭉 해서 한 백사십 개의 판례가 있습니다. 예. 음, 뭐 이거 한 십 포인트로 하니까 사십 페이지 정도, 사십이 페이지 정도 나와요. 예. 그러면 장수로 하면 스물한 장 정도 되겠죠. 요걸 출력해서 복습하셔도 좋아요. 예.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법원에 대해서 봅니다. 법원. 법원이라는 것이 법의 존재 형식이라고 그랬잖아요. 법의 존재 형식. 성문법으로 존재하는지, 불문법으로 존재하는지, 또는 인식 근거, 뭘 가지고 판단, 재판할 거냐, 그 근거가 뭐냐 하는 게 적용할 법이에요. 쉽게 말하면 법원이라는 건. 음. 현재 성문법, 불문법 다 포함하는 거죠. 조리까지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판례가 이천팔 년 판례 보겠습니다. 음. 관습법 문제인데요. 사회에 거듭된 관행으로 생성한 사회생활 규범으로서의 관습 내지 관습법이라 할지라도, 음.
관습이나 관습법은 하나의 규범이거든요. 다만 규범이지만 지켜야 할 어떤 룰이지만 관습법은 법이고 관습은 사실인 관습인 거죠. 그거 구분하셔야 되는데요. 관습법을 무조건 인정할 거냐? 예. 헌법을 최상위 규범하는 전체 법질서에 위반하고 정당성과 합리성이 없다. 그러면 법적 규범으로 삼아 법원으로 효력을 인정할 수 있는가? 인정할 수 없다는 거죠. 예. 이런 표현이 그대로 시험에 나온 거 아시죠, 여러분? 예. 헌법을 최상위 규범으로 하는 전체 법질서에 위반하여 정당성과 합리성이 없다. 그럼 관습법의 법 효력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예. 이해되시죠?